언니 혹시 직원분 직접 채용해 보신 적 있어요? 면접 봤을 때 어떤 위주로 채용하시나요? 저는 일명 싸가지 없는 애들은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런 애들이 있어요. 저도 이제 그 편집자분을 구하거나 이제 뭐 하는 분인데 조금 이렇게 건방진 분들이 있어요. 아, 내가 누구 편집해봤고 누구 했는데 이 정도는 주셔야 돼요. 이러면서. 죄송한데 좀 결과 빨리 알려주실 수 있어요? 저 다른 데도 서류 넣어야 돼가지고요. 뭐 이런 사람도 있었어요. 진짜 그런 사람 있어. 죄송한데 결과 좀 빨리 알려주실 수 있냐고. 저 떨어졌나요? 저 다른 데도 좀 포트폴리오 내야 돼가지고요. 이런 사람도 있어, 진짜로. 그리고 제일 또 저도 안 뽑는 것 중에 하나, 지금의 상황을 막 씹으면서 막 어필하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진짜 그런 사람들 많아요. 또 이렇게 하나 중에 하나가 편집자 지원을 하잖아요. 그럼 그래요. 지금 편집자분은 별론데 자기는 더 잘할 수 있다면서 이러면서 막 씹어. 근데 그런 것도 또 별로 안 좋아하거든. 있어, 그런 애들. 지금 편집자는 뭘 못하잖아요. 지금 편집자는 재미없어요. 지금 편집자는 편집 이런데 저는 이거 잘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막 그 좀 있는 분을 씹어 돌리는 건 좀 아니거든. 그런 분들 많아요. 편집자 구할 때 직원분들. 그리고 저는 그것도 봤어요. 저는 이제 풍자테레비 이거 세금이랑 저 수입 관리 해주시는 분이 두 분이 계시는데, 이 분 하기 전에 다른 분한테 제가 한번 물어봤었어요. 근데 말 진짜 존나 싸가지 없게 해가지고 나 진짜로 참 이러고 나왔다니까. 아니 뭐 내 앞에서 유튜브 욕을 막 뒤집어지게 하는 거야. 깜짝 놀랐어. 아니 전에 한 2년 전으로 돌아가죠. 방송 사업자 내려고 이제 방송하면서 번 돈은 세금 정리를 해야 되니까 나도 이제 알아봐야겠다 그래가지고 여기저기 알아봤어요. 그러고 있는데 어떤 이제 그 유튜브 세무를 해주신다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거기 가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나 거기를 갔어. 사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앉아있는데 뭐 물이랑 이런 걸 갖다 주더라고. 그러더니 나보고 어떤 업종을 하시냐고. 아, 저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이거 사업자 이거 신고 좀 해야 되고 이래야 돼가지고 왔다고, 사업자 등록증 좀 내주시고 앞으로 세금 관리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유튜브요? 그래서 네, 그랬을 때 유튜브 나 뭔지 알아요. 저도 가끔씩 봐요. 네, 그랬더니 거기서부터 갑자기 유튜브 욕을 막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정확히 유튜브 욕이 아니라 유튜버 욕들을 하는 거야. 그냥 그분이 얘기한 거 그대로 얘기해주면은 세금 안 내는 벌레 새끼들이라면서. 근데 내가 좀 놀란 거야 거기서. 그래서 그래, 나는 세금 내러 왔으니까 뭐 나한테 그런 말은 아니겠지 이러고 있었어. 그랬더니 유튜버들 그 문제 많다면서 세금 안 내는 벌레 새끼들이라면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또 순간적으로 놀랬는데 뭐 나는 그래도 세금 내려왔으니까 나한테 뭐 그러는 건 아니겠지 이러고 있었어. 그랬더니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면서 아유 유튜버들 뭐 삼류 연예인이지 뭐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거기서 그냥 기가 차가지고 아무 말을 안 했어. 삼류 연예인이라는 거야 나보고. C급 연예인이라 그랬나 삼류 연예인이라 그랬나 그러는 거야 나한테. 아유 사장님도 뭐 유튜브 하시면은 뭐 그래도 뭐 일반인은 아니죠. 뭐 삼류 연예인이라고 해야 되나 C급 연예인이라 그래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네? 이랬어. 그랬더니 아니 유튜버를 내가 잘 몰라가지고 얼마나 버는데 이런 데서 신고를 하려 그래요? 막 이러는 거야. 얼마나 버는데 이런 데서 신고를 하려고 오셨냐고. 굳이 뭐 이거 안 하셔도 뭐 그렇게 수입 많지 않으시면은 매 5월 달마다 그냥 그런 세무서 가가지고 그냥 즉시 신고하면 되는데 굳이 뭐하러 뭐 세금 뭐 많이 버시나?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때까지는 내가 그냥 참아야겠다 참아야겠다 이러고 있었어. 그러고 있었는데 그분은 그냥 유튜버를 별로 안 좋아하시나 봐 인식이. 그랬더니 막 아유 막 TV 봐봐요. 뭐 인터넷 방송하는 사람들 맨날 뭐 사고 쳤다 그러고 아유 지금 세금도 안 내고 막 아유 지겨워 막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더라고. 내가 아무 말 안 하고 있었어. 그랬더니 또 마지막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 어쨌든 이 유튜버라는 직업이 이게 뭐 일반 직업은 아니니까 어쨌든 뭐 삼류 연예인 정도는 되잖아요. 이지랄하길래 거기서 그냥 빵 터져가지고 그냥 안 할게요 이랬었더니 네? 이랬더니 그냥 안 할게요. 그랬더니 어머 그러세요 이러더라고. 그래서 기가 차가지고 그냥 확 나와버렸다니까. 그래가지고 너무 내가 씩씩거리고 있었다니까. 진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내가 지금. 나도 얘 그 세무사분들한테 한 달에 계속 돈 나가고 1년에 그 통탈적으로 또 한 번 나가는 돈이 있어. 진짜 그 돈도 몇 천이거든? 몇 천씩 주면서 내가 뭐하러 세무사분을 그런 분을 끼냐고. 너무 기가 찬 거야 나는.
삐뼈님 슈퍼채팅 2,000원.
계속 뭐 삼류 연예인이잖아, C급 연예인이잖아. 그래서 내가 아 저 연예인 아니에요 이랬어. 했더니 뭐 유튜버가 뭐 삼류 연예인 정도는 되지 뭐 이러면서 갑자기 무슨 뭐 벌레 새끼들이라 그랬다가 무슨 맨날 뭐 방송하는 애들 사건 사고 치고 아유 이것도 막 문제 많어 이랬다가 뭐 세금 신고한다니까 얼마나 버는데 무슨 세금 신고를 하냐 그랬다가 기가 차더라니까. 그래서 내가 거기서 그냥 나온 거야. 그 나와가지고 존나 짜증나가지고 씨 그래가지고 뭐하는 짓거리야 이게 지금 내가 이러면서, 아 내가 돈 주고 내가 사람 쓰는 거잖아 한마디로. 근데 왜 내가 이딴 소리를 들어야 돼 이러고 있다가 아 그냥 기가 차가지고 나와서 담배 한 대 피우고 이랬다니까. 그리고 나서 또 딴 데를 갔는데 거기서는 그냥 유튜버에 대한 자기가 지식이 없다고 못 해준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나온 적이 있고, 딴 데 갔더니 자기는 이거를 세금을 맡을 수가 없대. 큰 금액에 이런 거를 못 해봐가지고 못 한다 그러더라고.
삐뼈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풍뎅이들의 아이.
그러다가 이제 세무서를 어떻게 하죠 이러고 있는데 쌀이 없어요 언니 알죠? 쌀이 없어요 언니가 소개를 시켜준 거야. 본인이 옛날에 학원 운영하면서부터 본인도 방송까지 그분한테 맡겼다는 거야. 오죽하면 일산까지 갔다니까. 일산까지 가가지고 얘기하고 뭐하고 했는데 너무 좋으신 분들이어가지고 거기서 난 지금 세무팀이 일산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내가 일산을 왔다 갔다 거리는 거야. 오죽하면 내가 일산 가서 했겠니? 막 더럽게 하더라니까. 무슨 삼류 연예인들이라면서 무슨 뭐 벌레들이 이딴 소리를 하고 앉아있잖아.
또 나도 오죽 그런 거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쌀 언니가 이제 학원 때서부터 이제 세무팀이 있었대. 그래가지고 그 팀을 내가 소개받아가지고 내가 그 일산으로 가서 한 거라니까. 오죽하면 내가 인천에 사는데 일산까지 왔다 갔다 그러겠니? 건방 떠는 거 끝도 없어 아주.
나쁜 세무사들 몇 명도 편법으로 세금 줄이는 거 다 따지면 사건 많을 텐데.
근데 뭐 편법이야 그거야. 뭐 세금 내는 사람이 뭐 편법 내는 거지. 뭐 세무사분들이 편법 내는 건 아니에요. 세무 맡기면 한 달에 한 번 돈 얼마나 내야 될까? 세무 맡기면 한 달에 그 이제 돈이 계속 나가고요. 그리고 5월 달에 종합신고 하면은 또 좀 목돈이 한 번 나가고 그런 식이에요. 달마다 나가요 돈이. 기장료가. 그러니까 내가 오죽하면은 상담받고 상담받고 그러는데 기가 차가지고 아우 씨 나 여기서 안 해 이래가지고 오죽하면 내가 일산까지 왔다 갔다 그러냐. 물론 뭐 세무사분들이 직접 오시기는 하지만. 그럼 내가 얘 한 달에 나가는 돈만 얼만데, 그리고 1년에 한 번씩 목돈 나가는데 몇백 나가는데. 현금 영수증은 내가 그만큼 소비를 했다는 증거 중에 하나예요. 저 소속사 없어요. 네. 근데 어제 소속사에서 한번 연락이 왔는데 좀 솔깃하기는 해 지금. 대형 소속사여가지고 거기 이제 그 포함되어 있으신 유튜버 분들도 있고, 소속사 있으면 세금 이런 거 알아서 처리해 주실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제 돈 주고 그냥 수수료 처리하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소속사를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 세금 처리는 어찌됐든 돈 들어요. 세금 때문에 그런 거는 아닌데 그냥 얘기가 뭐 들려오고 있긴 한데 뭐 이렇게 뭐 이제 솔깃하긴 한데 뭐 8대 2예요. 8대 2. 8은 이러고 2는 그냥 괜찮네 뭐 이런 거 있어.